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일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에드킹덤 칼리지 다네무라 이엘 디자인 전망 좋은 창 제이엠필로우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Westpac은 이번 두 번째로 주택대출 금리를 인하합니다. 이 은행은 현재 오 대 주요 은행 중 삼 년 및 사 년 기간의 금리가 가장 낮다고 밝혔습니다. Westpac의 일 년간 특별고정 주택대출 금리는 이제 육 개월 기간의 변동 없이 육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일 년 기준금리는 칠 점 사오 퍼센트, 이 년 기준금리는 칠 점 공구 퍼센트입니다. 은행은 또한 다양한 예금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인하할 예정입니다. Westpac NZ 대변인 세라 허는 도매금리가 하락했으며 은행은 그 혜택을 고객에게 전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성명을 통해 이것은 가까운 미래에 주택대출을 다시 상환할 고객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점점 더 많은 소매업체들이 어려운 경제 상황이 계속되면 앞으로 가게를 닫아야 할까봐 걱정하고 있지만 금리 인하가 분위기를 바꾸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리테일 엔젯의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거의 사십삼 퍼센트가 자신의 사업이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생존할지 확신하지 못한다고 답했으며 이는 이전 분위기의 삼십이 퍼센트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한편 칠십 퍼센트가 넘는 소매업체가 이번 분기의 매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최고 경영자 캐럴린 영은 이는 거래 상황에 대한 비관론이 깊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번 조사가 중앙은행이 공식 현금금리에 대한 입장을 바꾸기 전에 마감됐으며 이는 다음 분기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캐롤린 영은 정부의 세금 인하와 은행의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하 그리고 인플레이션 하락으로 소비자 신뢰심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영어 공부, 무료로 영어를 배워보세요. 다이나스피크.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이이오 일이삼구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텔보트 밀스가 실시한 새로운 여론조사에 따르면 페리 계약 취소 결정에 반대하는 뉴질랜드 국민이 지지하는 국민보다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팔일 사이에는 천여 명을 대상으로 페리 계약 취소에 동의하는지 여부를 묻는 설문조사가 실시됐습니다.
약 삼십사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결정에 동의했고 사십육 퍼센트는 반대했습니다. 폴 골드스미스 장관은 지난 화요일 기자들에게 정부는 선거를 거치지 않고는 국유기업을 매각하지 않겠지만 매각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국제평가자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연간 삼천육백만 달러의 비용이 드는 좀 더 집중적인 유지관리 체제를 도입할 경우 현재 페리는 적어도 이천이십구 년까지 계속 사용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키위레일의 현재 연간 지출보다 칠백만 달러가 증가하는 수치입니다. 연합정부가 페리 프로젝트에 대한 자금 지원을 취소한 후 공개된 문서에서는 재무부와 교통부 관계자들이 수년간 키위레일의 목표와 추정치를 불신한 끝에 새 정부에게 자금 지원을 취소하도록 권고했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데이터에 따르면 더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판매하려고 하고 있지만 부동산 시장은 여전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월 판매 건수는 일 년 전에 비해 약 사분의 일이 감소했습니다. 오페스 파트너스 부동산 경제학자 에드 맥나이트는 부동산 가격은 이월부터 매달 평균 영 점 팔오 퍼센트씩 하락하고 있어 만약 부동산이 백만 달러의 공정한 시장 가격으로 시장에 나와 있다면 육 주 안에 그 가치가 구십팔만 칠천 달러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 주택 소유주가 백팔십만 달러에 팔고 싶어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옥션에서 최고 입찰가는 백칠십오만 달러였지만 주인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몇 달 후 결국 백육십삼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그것은 원래 제안보다 육 점 팔 퍼센트 적은 십이만 달러가 하락한 것입니다. 따라서 하락하는 시장에서 너무 높은 가격을 책정하는 것은 일부 판매자들이 결국 더 악화될 상황을 맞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코어로직의 연구 책임자 닉 구덜은 전국적으로 판매자들이 원래 매물 가격 대비 할인율 중앙값이 삼 점 팔 퍼센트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대비 이는 꾸준한 개선이 있었으나 그때의 할인율 중앙값은 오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오클랜드 일부 지역에서 할인율은 더 높았습니다. 노쇼 지역은 오 퍼센트 이상, 마누카 지역은 사 점 육 퍼센트, 와이타케레 지역은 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웰링턴 중심지는 삼 점 오 퍼센트의 할인율 중앙값을 기록했으며 크라이스트처치는 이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금광회사인 산타나 미네랄스가 긍정적인 대비를 통해 침체된 뉴질랜드 증권거래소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호주에 상장된 금광회사가 중부 오타고에 금광을 개발할 계획이어서 외국 면제 지위를 획득해 엔제드엑스에 가입했습니다. 산타나는 주당 일 달러 삼십사 센트의 거래를 시작해 일 달러 삼십팔 센트의 고점을 기록한 후 일 달러 삼십육 센트 정도로 안정됐습니다. 뉴질랜드 주식시장의 최근의 강력한 랠리 이후 백 포인트 이상 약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최고 경영자인 데미안 스프링스는 이번 대비가 긍정적이며 뉴질랜드 투자자들의 미래 지원에 대한 좋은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이 금광회사는 본 벤디고 오피르 지구에서 금광을 탐사한 뒤 개발할 계획인데 이 지역에 이백사십만 온스 이상의 금이 매장돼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십일억 달러 이상의 순이익이 가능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알엔제드, 뉴질랜드 헤럴드 스타프, 인터레스트 닷 코 닷 엔젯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십사 원 사십삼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육 원 사십팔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이십이 원 삼십팔 전입니다.